20만 8 축하한다고 고맙습니다. 생존자가 매우퍼링을 써줬네. 갈고리 옆에서도 돼요.
와, 살구님 너무 멋있어요. 분명 얼굴도 잘생기고 키도 클 거야.
조용해 조용해. 딱 달라붙어 있으면 옆이든 앞이든 뭐 옆이 뒤든 상관없이 됩니다. 자, 일단은 10시가 됐으니까 살인마 손풀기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사고 삼각조 세 판째인데 나만 난다고? 1 플러스 3 플러스 3 플러스.
미션 성공.
아, 누구나 믿던 2,000원 감사합니다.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, 톱구가 손풀기에 제격이야. 왼쪽으로 갑니다. 빨리 가야 돼. 빨리 가야 돼. 빨리 가야 돼. 우린 불멸이 아니라서 빨리 못 막았네. 원래는 막을 수 있었어요. 근데 상대방이 공구통이었어. 그래서 못 막은 거야. 쌍공구통이어서 못 막은 거예요. 잡았으면 됐어요. 맞아야 돼요. 맞아도 딴 데 갈 데 없거든요. 한 장.
땜장이 뜨면은 빠지자. 아, 지금 빠지자. 뛰어내렸네. 게임이 조져가는 것 같다. tunneling 하나도 못했다. 아, 여기 하나. 상당에 있죠. 나이스. 여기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죽은 목숨이고. 드디어 잡았다. 바로 옆에 한 명 있었는데 일단 넘어갈게요. 바로 구하는 거 체크해주고. 26. 나이스. 하나 더 막았고. 하나 더 막아야 되는데. 막을 게 한두 가지가 아니네. 그 와중에 어떻게든 tunneling이 됐고 있거든요. 이거 지켜서 잡아야겠다. 자리 좋다 여기. 여기 발전기가 많이 날아갔어요. 다 2층이랑 사이드로 빠져있는데 반대편에서 한 명 왔고요. 아, 살림.
같이 맞아야지 뭐. <clears throat> 없음 사망. 그럼 발전기 하나 더 막았고. 미리 튀었음. 따라갑시다. 아, 다 일로 튀었네. 천천히 따라갑시다. 저거 잡으면 마무리거든요. 여기 판자 빼놨는데. 나이스. 다 잡았죠 이러면. 막걸. 도핑은 첫걸. 바로 업어버릴게요. 톱구니까 조금 더 유리할 거거든요. 조금 더. 조금이 아니라 그 개구 찾는데 많이 유리할 거야. 저건 뭐지? 여기 있다. 사보구나.
이러면은 바치 4stack 다 모았고. 후, 힘들었다. 보이면 끝. 보이진 않았어. 일로 가서 일로 가서 저기 있네. 지름길, 지름길. 자, 잡았고 여기 바로 옆에 있었는데 이 픽. 에이, 그냥 걸어. 그럼 이 맵이 생존자한테 가장 안 좋은 맵 아니냐고요? 안 좋은 맵 중 하나예요. 정확히는 루인 불멸에 되게 약한 맵이지. 톱구나 이런 애들한테는 이 맵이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니야. 톱 이용도 제한되고 이래서. 루인 불멸 끼고 암살류 캐릭터한테는 이제 살판 나는 거지. 한 면 다 받고. 다 봤죠? 와, 이거 열렸다. 와, 일루미나티. 와, 와, Easter egg. 과학실, 음악실.
과학실, 음악실, 무슨 실 3개 다 따면은 나와요. 과학실, 음악실, 또 뭐죠 하나? 아무튼 발전기 정해진 순서대로 돌려야 돼? 그래픽 좋은 걸로 보자. 빨간 지도는 아닐 것 같은데. 아무튼 정해진 순서대로 발전기 킨 다음에 엔드게임이 발생하면은 저희가 열려요. 그래서 인게임에서 보기는 되게 쉽지 않을 거야. 열어주는 거는 지금은 안 되고 개구멍 닫기 전에 가능합니다. 개구멍 닫았으니까 열어주면 안 되고요.
살구님이 생존자 보내주는거 첨봐.
가끔 내보내줍니다. 가끔. 한 달에 한 명 정도. 손풀기 재밌었습니다. 5255 랭크였습니다. 재밌었어요.